구독과 좋아요, 댓글 안 하면
이렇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양대학교 에리카 캠퍼스 주짓수 동아리 회장 김광현입니다.
저는 유기범입니다. 그런데 저희 오늘 여기 왜 모였나요?
오늘 여기요? 오늘 저희가 주짓수를 배워볼 건데요.
아, 주짓수요?
네.
주짓수가 뭐죠?
주짓수가 뭔 것 같아요?
그냥 아마 유도랑 비슷한 거 같긴 한데 정확히 잘 모르겠어요.
좀 얼추 비슷해요. 그러니까 유도인데 이게 일본의 유도가가 이제 브라질로 넘어가면서 그 사람이 이제 유술로 말을 했거든요. 유술이라고 가르쳤는데 이 유술이 이제 영어 발음 표기로 주짓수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브라질에서 그레이시 가문이라는 데서 얘네들이 이제 좀 자기네들끼리 변형을 해서 이렇게 만들어진 게 브라질리언 주짓수입니다.
아, 그럼 어쨌든 주짓수는 유도에서 넘어온 거네요?
네, 뭐 얼추 비슷하죠. 네.
아, 그러면 저희가 그럼 주짓수에서도 많은 기술들이 있을 텐데 저희는 오늘 어떤 기술을 배워보나요?
네. 오늘은 좀 실전 호신술 위주로 해볼 건데요.
호신술.
이제 첫 번째는 상대가 뒤에서 나를 끌어안았을 때 대처법과 이제 두 번째는 상대방이 나를 넘어뜨렸을 때 그때 이제 대처법을 배워볼 건데요. 한번 배워보러 가실까요?
갈까요? 네. Let's go!
자, 첫 번째로 배워볼 기술은 상대방이 나를 뒤에서 끌어안았을 때 내가 상대방 다리를 잡고 넘어지면서 상대방 무릎을 꺾는 기술입니다. 우선 기술 한번 보고 배워볼게요. 잘 보셨나요? 자, 상대방이 뒤에서 나를 끌어안았을 때는 우선 내가 다리를 벌려줘서 스탠스를 낮춰줘야 돼요. 그 다음에 내가 숙이면서 내 두 손으로 상대방 발목을 잡을 거예요. 잡았으면 이제 이걸 같이 당겨주면서 나도 같이 누울 겁니다. 그 다음에 내가 두 다리를 꼬으면서 찝어줄 거예요. 그 다음에 무릎을 내 가슴 쪽으로 같이 이렇게 당겨주면 무릎이 꺾입니다. 자, 참 쉽죠?
자, 기술 배워보니까 어떠셨어요?
아, 근데 진짜 치안이었으면은 무릎이 아작났을 것 같아요.
그죠? 이게 진짜 주짓수가 이렇게 무서운 겁니다. 잘못 걸리면 죽을 수도 있어요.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자, 이번에 배울 기술은 이제 상대방이 나를 넘어뜨려서 내 목을 조르고 있을 때 내가 상대방의 팔을 꺾는 기술을 한번 해볼 거예요. 어때요? 한번 배워볼까요? 자, 상대방이 날 넘어뜨려서 내 목을 조르고 있을 때 우선 내 두 다리로 상대방을 감싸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내 두 손으로 상대방 팔꿈치를 눌러서 이 목 조르는 것을 약간 해소해 줄 거예요. 그 다음에 오른손으로 상대방 허벅지를 감싸 안아주면서 내가 옆으로 들어갈 거예요. 이때 두 다리를 풀러서 왼 다리는 골반을 밟아주고 오른 다리는 어깨를 눌러주면서 더 옆으로 갈 겁니다. 그 다음에 내 왼 다리가 상대방 머리를 스치면서 넘어와 줄 거예요. 그리고 내 두 다리를 찝으면서 이제 두 손으로 상대방 손목을 잡고 꺾어주시면 이제 상대방이 팔이 부러지게 됩니다. 어때요? 참 쉽죠? 자, 기술 당해보니까 어땠어요?
아, 진짜로 그 무릎 꺾이는 거랑 그 팔 꺾이는 거 당해보니까 진짜 와, 진짜 사람이 죽을 수도 있다 생각했어요.
그죠? 치안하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아, 안 돼요.
자, 여러분, 이제 오늘 이렇게 한번 영상 본다고 해서 절대 성공할 수 있는 기술들이 아니거든요. 영상을 계속 꾸준히 봐서 연습하면 저처럼 이제 성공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You are still in my mind. The truth is so hard to find. With all the things that's going on, I lost track, I felt so strong. I got you on my mind, but something's been done wrong. Sometimes I've been thinking of what to make of me and my memories. Sometimes I've been thinking of dreaming of what it could have been besides memories. 'Cause I still need you. You all I ever dreamed of. It's lost in something deceitful. I've been left astray by the moonlight sweeping anonymously from within your home. You better hold me down. You better hold me down. Sometimes I've been thinking of what to make of me and my memories. Sometimes I've been thinking of dreaming of what it could have been besides memories. 'Cause I still need you. 'Cause I still need you. I wondering what this is about. Feelings that come to the back. 'Cause I still need you. I still need you. I've been wondering what this is about. Feelings that come to the back. 'Cause I still need you. I still need you. I know you've been left out, but I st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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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ill need you. I know you've been left out, but I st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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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ill need you. I know you've been left out, but I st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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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ill need you.
I know you've been left out, but I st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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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ill need you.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한양대학교 에리카 캠퍼스 주짓수 동아리 회장 김광현입니다.
저는 유기범입니다.
자,
빨리 해!
상대방이 나를 넘어뜨려서 이렇게 목을 조르고 있을 때 우선 내가 내 다리로 상대방을 감싸줄 거예요. 그 다음에 내 두 손으로 상대방 팔꿈치를 눌러줘서 나 목 조르는 거를 조금 해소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오른손으로 상대방 허벅지를 감싸면서 내가 옆으로 틀어줄 거예요. 이때 내가 첫 번째로 배워볼 기술은 이제 상대방이 나를 뒤에서 끌어안았을 때 대처법인데요.
그걸 했잖아. 그건 아까 얘기했잖아. 지금은 이 기술에 대해서 설명을 해야지 왜 그걸 지금 얘기하고 있냐고.